대한민국 모든 국민을 위한 희망 메시지 브라보 파이팅의 노민입니다. 세계 최대 명절 대한민국은 바로 추석 연휴인데요. 이번 추석 연휴가 황금 연휴죠. 굉장히 깁니다. 길어가지고 저희들한테는 조금 쉬어가는 시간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늘 국민을 위해서 행복과 웃음을 주는 남자 노민이는요, 국민들에게 늘 웃음과 행복, 또 희망을 전달하는 그런 울트라 MC로 살아왔습니다. 저도 잠시 좀 쉬어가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. 국민 여러분, 대명절 추석 연휴 오며가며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고요. 어선도선 화목이 넘치고 웃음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는 그런 사랑스러운 추석 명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노민이는 늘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5200만 국민 여러분, 한가위만 같아라!